잼사형의 먹방 극장. 나는 지금 거제도로 가는 길이다. 심심해서 놀러간다.
부럽지?
언제 봐도 거가대교는 참 아름답다.
저는 지금 성포항에 와 있습니다. 이 거제에서 몇 군데 안 되게 경매를 하는 데거든요. 여기 성포 수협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거제에 살 때 여기서 경매를 봐서 횟감을 사서 이제 그 펜션에서 회를 떠먹고 놀았습니다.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고기 구경하러 왔습니다. 와, 어종이 뭐가 있나? 오, 전어가 많이 나와 있네. 전어가. 어이구야, 신선하다.
아직 여름이지만 절기상은 가을이다. 원래 첫 신선한 가을 전어를 먹어야겠다. 전어 1kg에 2만원. 혼자 먹을 거라 많이 필요 없다. 만원치만 달라고 했다. 시장은 흥정하는 맛이 있다. 그냥 만원치만 달라 해도 준다. 횟감을 사서 나왔다. 경치 좋은 곳에서 먹어야지. 부산으로 이사와서 거제도에 여행 갔다가 거제도에서도 몇 달을 살았다. 거제도 섬을 구석구석 다 여행을 다녀서 거제도는 나의 손바닥 안이다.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거제를 찾으면 정말 마음이 편안하다. 운전을 해야 해서 알코올 프리로 마셨다. 난 요즘 트와이스의 알코올 프리에 미쳐있다.
트와이스 누나들 너무 좋아요. 삼촌 팬 추가.
전어를 종이에다가 싸주셨는데 노란색 봉지에 얼음도 채워주셨다. 얼음 깔고 세팅 기똥차게 한다.
와, 맛있겠다.
만원치인데 양이 많죠. 혼자 먹기에 충분합니다. 와, 첫 접 정말 기대된다. 입에 침이 고이네. 와, 편집하는데 다시 봐도 미치겠다. 입안에 침이 자꾸 고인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바닷가에서 저렇게 안 먹어봤으면 말을 하지 마라. 어디 횟집 가서 그냥 편안히 앉아서 사 먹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다. 횟집에서 먹는 게 그냥 원두커피면 저렇게 먹는 건 TOP다, TOP. 야, 난 원래 대구 사람인데 부산 이사 와가지고 부산 살다가 거제 살다가 지금 기장 살다가 완전 바다 사람 다 됐다. 근데 진짜 이렇게 바다 가까운 도시에 사는 거는 정말 매력이 있다, 매력이. 한 번씩 바닷가 여행 가는 거랑은 완전 다르다. 이제 오도리도 한번 먹어보자. 얼마 전에 흰다리 새우 먹었잖아, 회로.
아니, 색감이 있으니까 무섭네 이거.
와, 그게 너무 맛있어서 오도리가 팔던데 오도리 비싸거든.
돌아다닌다고 얘, 아우, 그거 못 따겠던데 미끄러워가지고.
저거 한 마리에 4,000원이다. 세 마리 12,000원 줬다. 전어보다 더 비싸다 지금.
이게 흰다리 새우는 그냥 하얘가지고 <laughs> 아무 느낌 없었는데 얘는 무늬가 있으니까 <laughs> 뭐야, 좀 무섭노.
그렇다. 나는 원래 쫄보다.
아, 진짜. 아, 이거 소주 까야 되는데 운전해야 돼서 소주 못 가니까 아쉽네.
오도리 새우회는 어떤 맛일까? 지난번 흰다리 새우보다 더 맛있을까? 먹어보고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와, 일단 <laughs> 존나 맛있다. 그냥 일단 존나 맛있다. 와, 또 저렇게 바다에서 먹는 거랑 산에서 먹는 거랑 일단 분위기가 다르니까 완전 끝났다. 자, 맛비교 들어갑니다. 지난번 영상 흰다리 생새우 한 마리 10,000원, 그러니까 한 마리에 1,000원이었죠. 지금 먹는 오도리 한 마리에 4,000원. 금액 차이가 4배 납니다. 4배. 맛은 똑같습니다.
원래 가을이지.
<laughs> 맛 차이 못 느끼겠으니까 그냥 1,000원에 흰다리 생새우 드세요.
처음 전어 먹는데 전어 진짜 맛있다.
자, 전어 굽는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생선, 바로 전어 아니겠습니까?
결혼을 해야 며느리가 있지. 헤어진 여친이라도 돌아온나?
횟집마다 가을 전어가 벌써 나왔습니다. 고소하니 참 맛있습니다. 오늘 저녁엔 전어회에 소주 한잔 하러 가있어.
분위기가 정말 죽입니다. 바닷가에 배도 지나가고, 하늘에 시원한 바람에 정말 최고입니다.
나는 고급 호텔 부럽지 않다. 이 자연이 주는 선물이야말로 최고의 호텔이다.
개소리 하지 마라. 돈 없어서 못 가는 거 아이가.
에이씨, 한잔 해야겠네. 시간 나시는 분들은 거제도 한번 놀러 가보세요. 거제도는 진짜 관광하기에 아주 좋은 우리나라 최고의 섬입니다.
제주도 누구야?
진짜 고소하다.
그냥 그만큼 좋다는 뜻이잖아. 대충 알아들어야지.
이제 다 먹고 뒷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가는 잼사형입니다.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새우 까시면 손에서 비린내 엄청납니다. 지금까지 거제시 홍보대사 잼사형이었습니다.
아듀!